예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지리산 해발 칠백 고지 덕동마을이라는 데인데요. 한그루감나무골 농장에서 한약초와 약초를 모든 것을 해서, 어, 팔고 있는 한그루감나무골 농장이에요. 그런데 여기서는, 어, 안 하는 것이 약초라고 생긴 건 다 해요. 여기 귀농 귀촌 한 지가 약 한 이십 년 됐는데요. 헛개나무, 뭐 매실, 오미자, 어, 마가목, 벌나무 이런 것을 다 많이 하고 있는데요. 그 먹고 살려고 하니까 산천 초목을 다 헤매고 다녀야 되는데 산약초라는 것은 많고, 어, 향이 많이 나는, 어, 것을 주로 산나물도 하고, 어, 하지만은 화장품에 들어가는, 어, 그 재료가 향이 허브로 해서 향이 많은 것이 있어서, 어, 그 화장품 재료로도 많이 들어간답니다. 그래서, 어, 그 연구를 해서 우리 감나무골 농장에서도 자료를 좀 많이 가져가고 홍보도 좀 많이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그 항상 화장품을 많이 만들고 연구하신 분들을 존경합니다. 저는 감사합니다. 여기 저 보세요. 저 건너편에가 헛개나무, 마가목, 오가피, 뭐 벌나무 다 있어요. 저 앞산이 제 산인데요. 잘 좀 부탁드립니다.